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핵인싸 상황극 레고 스피드 챔피언 경주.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해설을 맡게 된 장인든이 아니라 핵인싸입니다. 자, 오늘 선수들이 레고 스피드 챔피언 레이싱을 할 건데요. 선수들이 다 탑승해 있습니다. 페라리 팔일이 컴퓨터 치우네, 포르쉐 구육삼, 맥라렌 솔루스 지티, 람보르기니 카운타크, 맥라렌 피원입니다. 그럼 레이싱이 곧 시작됩니다. 삼, 이, 일, 고! 아, 피원 처음부터 사고가 납니다. 아! 피원이 떨어졌고요. 자, 자, 솔루스 달리고, 자, 카운타크, 자, 페라리가 무조건 람보르기니를 부술 생각입니다. 아, 페라리만 사고 났고요. 자, 가는 콘타치도 사고 났습니다. 아, 아깝어요. 자, 포르쉐 구육삼과 대결입니다. 자, 삼백이십 도로 돌아서 처치하려는 포르쉐. 하지만 따라잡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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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내가 일 등을 차지할 거야. 이야. 자, 이렇게 공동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결승전을 다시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고! 아, 페라리가 누워있는데 페라리 치고 갑니다. 페라리, 어, 굴렀어요. 자, 치고. 어, 맥라렌 솔루스. 아, 떨어졌습니다. 자, 포르쉐, 포르쉐 달리는데요. 맥라렌이 다시 옵니다. 오, 슝, 슝. 아, 솔루스가 이 등을 했고요. 맥, 포르쉐가 일 등을 했습니다. 자, 오늘 상황극 끝.